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라. 저 하늘 높이 날개를 펴고 날아갈 것 같아요. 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라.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경기 보셨습니까? 정말 저는 오늘 한화 팬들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한화 팬들이 아유 맨날 지는데 왜 경기 맨날 보느냐 이런 질문에 내가 안 볼 때 지면은 열받잖아요 이렇게 말을 한다더라고요. 야, 정말 제가 여러분들 키움 경기 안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도, 그런데 만약에 진짜 오늘 경기를 못 봤다면 정말 배가 아팠을 겁니다. 야, 오늘 장재영 선수가 선발로 출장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기대를 하면서 봤다는 거예요. 왜냐, 장재영 선수가 잘해도 즐겁고 사실 못해도 조금 재밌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 가지로 흥미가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딱 보려고 2시에 딱 자리를 잡았단 말이에요. 아, 근데 오늘 5시 경기네. 아, 다시 3시간 있다가 다시 와가지고 딱 자리를 잡고 보는데, 아, 이거 웬걸? 장재영 선수가 제구가 잡혔더라는 거예요. 야, 특히 속구보다는 변화구가 제구가 존으로 다 들어가는데, 와, 좋았는데 그 흐름을, 응? 그 흐름을 심판 존으로 싹 잡아먹더니, 아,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 스트를 안 잡아주니까 장재영 선수가 바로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안타를 좀 맞았는데, 다음 나온 이명정 선수의 그 위쪽 볼도 안 잡아주는 걸 보고 제가, 아, 지금 심판 미쳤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 정말 경기가, 응? 이렇게 재미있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장재영 선수를 3회에 내렸을 때, 아, 진짜 무슨 생각이지? 우리 불펜으로 4, 5, 6, 7, 8, 9회를 어떻게 버티나 이 생각을 했는데, 이야, 이명정 선수 이 귀염둥이 새끼, 어? 아유, 이런 새끼라고. 아무튼 이런 귀여운 자식 그냥, 어? 아유, 너무 잘해주고 그냥 이어서 나오는 투수들도 다 하나같이 잘해줘. 와, 이제 너무 잘해주니까 아주 그냥, 어? 잘생겨 보여 내가. 야, 이 선수들이 정말, 어? 우리 선수들이 맞나 싶을 정도의 오늘 활약이었다는 거예요. 야, 진짜로 이명정 선수 좋았고 김성진 선수 좋았고, 야, 쭉쭉쭉쭉 나와주는 거야. 하영민 선수도 진짜 만루까지 그 책임 있는 안정감 있는 플레이가 정말 좋았어요. 하영민 선수가 진짜 점수 내준 다음에 멘탈이 흔들릴만도 했는데 너무 좋았고, 원종현 선수도 좋았고 임창민 선수도 좋았고, 하, 다 좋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결정적으로 너무 좋았던, 어? 드디어 정우와 혜성이가 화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뜨거운 화해를 했습니다. back-to-back 홈런. 와, 내가 올 시즌 홈런이 back-to-back은 고사하고 홈런이 두 개가 나온 경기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홈런이 두 개 나온 경기가 없을 거예요. 올 시즌 키움이.
제가 아까부터 경기를 보면서 제일 진짜 안타까웠던 거는 그런 게 있었거든. SSG는 정말 장타를 칠 수 있는 타자가 많구나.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 투수들이 너무 부담스럽겠다. 최주환 홈런 벌써 10개나 쳤고, 최정 말할 것도 없고, 에레디아 홈런 5개, 한유섬도 당연히 홈런 타자고, 박성한도 홈런 3개, 하재훈도 힘이 무지하게 세다고요. 전의산도 또 우리 동점 홈런 쳤었고, 오태곤도 힘세고, 와, 다 한 방에 있어. 그런데 1점 승부를 가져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의 투수들은 야 정말 아우 너무 멋있는 그런 뭐랄까 플레이로 펼쳐졌고, 진짜 투수들이 이렇게 잘해주면은 투수 코치들은 칭찬 안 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잘하는 게 코치 때문인지 선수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너무너무 너무 멋있었고, 오늘 정우와 혜성이의 뜨거운 화해 아주 멋있었고, 야 그리고 김준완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야 진짜 9회에 나온 그 더 캐치, 야 진짜 그거 나갔으면은 진짜 오늘 경기 그냥 또 졌습니다. 와, 이렇게 잘해놓고도 지면은 진짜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야, 그 최지훈 선수의 타구를 정말 날라가지고 다이빙 캐치를 하는데 정말로 야 진짜 너무 잘생겨 보이더라고. 야 진짜 애들이 야구를 잘하니까 왜 이렇게 잘생겨 보이는지 몰라. 김준완 선수 아까 전에 딱 그 표정 관리하고 딱 잡아놓고 카메라 나 찍겠지 하면서 표정 관리하는 딱 그 모습이, 나는 진짜 김준완 선수가 이렇게 잘생겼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게다가 제가 지금 뽕을 많이 받았구나 이 생각이 든 게 뭐냐면은 정찬성 선수까지 잘생겨 보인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정찬성 선수가 장재영 선수랑 얘기하는 더가운 모습이, 야 옛날에는 저렇게 눈을 작게 떠가지고 공은 제대로 잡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와 지금은 눈빛이 그냥 카리스마로 그냥 존나 멋있어. 아무튼 야 오늘은 아우 미쳤어요 그냥. 응? 오늘 이걸 어떡할 거냐고. 진짜 이 경기를 정말 라이브로 본 게 너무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 또 어떤 분이 댓글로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그라데이션 분노라고. <laughs> 얘기하다 보면 화가 났는데 죄송하고, 어제 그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김성진 선수는 마무리를 하면 안 된다, 홈런을 홈런을 바로 맞지 않느냐 이 얘기를 했던 거는 제가 김성진 선수의 구위가 안 좋아서 마무리 시키면 안 된다고 말한 게 아닙니다. 김성진 선수는 올 시즌 처음으로 잘하는 해예요. 그 스위퍼를 장착하고 여러 가지 그 투구가 맞물려지면서 이번 시즌 처음으로 좋은 활약을 하는, 뭐랄까 아직은 2군의 티를 못 벗은 아직 루키라고요. 97년생이지만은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많은 루키인데 오늘 경기만 봐도 그래요. 만약에 오늘 경기에 김성진 선수가 마무리로 나왔다. 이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게다가 김성진 선수는 땅볼 투수라기보다는 뜬볼 투수예요. 땅볼보다는 뜬볼이 더 많이 나와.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리고 아직 솔직하게 한 방을 맞을 확률이 높아요. 구위가 좋아가지고 헛스윙이나 이런 게 많이 나오지만은 한 방만 제대로 맞으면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오늘같이 정말 꼭 이겨야 되는 경기에 마무리로 나오면 그 중압감을 이기기가 힘들고, 만약에 블론이라 또 돼버리면은 진짜 본인이 그게 무너지기가 쉽기 때문에 마무리 보직은 임창민 선수처럼 경력이 있고 차분하고 멘탈적으로 준비가 된 사람이 하는 게 좋다. 이 말을 하는 게 조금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김성진 선수는 중계로 당분간 썼으면 좋겠어요. 셋업맨으로. 아무튼 너무 좋아. 오늘 그냥 너무 좋고 그냥 미쳤어요. 그냥. 어? 아유 진짜 제가 아까 전에 진짜 이정후 선수 진짜 그 주루사 할 때만 해도 정말 아니 좌투수인데 왜 뛰어? <laughs> 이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기고 나니까 정말로 마음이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도 try.